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2월 둘째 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구촌 사회복지재단에서는 2025 해피란 저금통 사역을 진행합니다. 저소득 한부모 가정 지원을 위한 2025 해피란 저금통을 예배 후 각 채플에서 배포합니다. 특히 올해는 이벤트 엽서를 배포해 그림과 편지를 통해 성도님들의 사랑을 한부모 가정에게 직접 전달할 예정입니다. 우리 주변의 소외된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해피란 사역에 기쁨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59기 전도폭발훈련이 3월부터 5월까지 13주간 양채플에서 진행됩니다. 복음으로 무장된 전도자를 세우는 일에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신청은 2월 26일 수요일까지 지구촌교회 홈페이지와 양채플 등록부스에서 하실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교육훈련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주일까지 함께 지어져 가네라는 주제로 대학지구 겨울 수련회가 천안 백석대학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수련회에 참여한 1000여 명의 젊은이들이 복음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고 주님의 몸된 공동체로 함께 지어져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세상으로 파송된 대학지구 젊은이들이 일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지구촌 단신입니다. 안수집사 권사 필수 과목인 사역봉사의 길 세미나가 2월 22일 토요일 오전 9시 분당 채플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 광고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